도로공사에서 이 공사를 진행을 할 때 차선 감소, 차선 축소해서 공사를 할 때 어떤 데는 보면 한 500m나 1km 전방에서 로보트가 팔을 흔들고 차가 있고 이렇게 좀 확실하게 아, 여기가 공사를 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현장이 있고, 어떤 데는 완전 다 와가지고 이런 게 있고, 물론 이것도 여건이 안 되니까 그럴 수는 있겠지만 좀 일관되게 공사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고속 주행을 하는 차들이 인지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조치를 명확한 매뉴얼이라든가 항상 우리가 공사 구간에 들어가기 전에 가쪽에 400m 앞에 표지판 하나 떨럭 세워놓고 그게 아니고 뭔가 좀 이래 그런 부분을 해야
새만금 환경생태단지는 새만금 지역의 생태 복원과 수질 개선, 야생동물의 서식 공간 제공, 생태환경 친환경 다양한 환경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조성되었습니다. 환경생태단지는 혁신 거점기구인 생태복지원과 탐방객들을 위한 관문자 센터, 랜드마크인 달팽이 어패 이들을 위한 생태놀이터도 마련되어 있어 인간과 자연의 상생공간입니다.
사고 나면 다들 큰 대형 사고가 나는데 소중한 생명이나 재산을 지킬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는 다들 잘 하는데 시작 단계에서 좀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합니다.
새만금의 수직 터미널 새만금 환경생태단지건 6월 9일 환경운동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새만금 환경생태단지는.
감사합니다.